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예슬 전문가입니다. 요즘 삼천당제약 차트 보신 분들 솔직히 마음이 좀 답답하셨을 겁니다. 크게 무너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시원하게 치고 올라가는 흐름도 아닙니다. 위에서 눌리고 아래서는 받쳐주는 방향이 잡기 쉽지 않은 구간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가격이나 단기 등락 얘기는 잠시 내려두고 삼천당제약이 결국에는 왜 다시 전고점을 향할 수밖에 없는지 이 회사 안에서 나타나고 있는 변화들을 중심으로 한 흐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야기의 출발점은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최근 변화입니다. 이번 달부터 국내 아일리아 시장은 삼성 바이오에피스, 셀트리온 그리고 삼천당제약 이렇게 3파전 구도로 재편이 됐는데요. 이 시장의 규모는 연간 약 1,000억 원으로 추산되고 있고요. 국내 안과 치료제 중에서도 실제 매출이 가장 크게 쌓이는 핵심 시장입니다. 삼천당제약의 비젠프리는 이 3파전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냐 보시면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19만 8천 원이라는 시장에서 최저가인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급여가 등재됐고요. 기존 약 대비해서 40% 수준이면서 경쟁사 시밀러들과 비교했을 때도 확실히 낮은 가격입니다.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삼천당제약은 주사제와 prefilled syringe라는 두 가지 제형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가격만 싼 게 아니라 의료진이 쓰기 편한 조건까지 함께 갖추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 지점에서 시장의 시선이 바뀌기 시작합니다. 바이오 기업을 볼 때 가장 큰 불안은 늘 하나입니다. 그래서 언제 돈을 버느냐라는 건데, 비젠프리는 이 삼천당제약에게 당장 현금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즉 미래 얘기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 현재를 버틸 수 있는 체력을 충분히 갖춘 회사라고 시장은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최근에 삼천당제약의 평가 기준이 단순 성장주라기보다는 안정적인 구조를 갖춘 바이오 기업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이런 흐름에서 중요한 건 결국엔 대응 속도입니다. 바이오브릿지 채널을 시작한 지 아직 한 달도 채 되지 않았는데 벌써 300명이 넘는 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셨습니다. 저도 그만큼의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 나오는 바이오 뉴스들과 또 임상 일정 변화, 파트너사 이슈, 또 오늘처럼 시장 심리를 흔드는 기사들 최대한 빠르게 정리해서 전달해 드릴 겁니다. 요즘같이 시장이 막 흔들리는 시기에는 정보의 속도 그리고 타이밍 이런 것들이 또 투자 성패를 가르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중요한 뉴스가 나오면 장중에도 바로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나오는 중요한 변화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시 두 번째 포인트로 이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삼천당제약을 바라보는 두 번째 시선은 안과 시밀러 회사가 더 이상 아니다라는 건데요. 삼천당제약의 핵심은 S-PASS라는 약물 전달 플랫폼 기술입니다. 이 기술은요, 특정 점안제 하나에만 쓰이는 기술은 아니고 약물이 몸 안에서 더 오랫동안 더 안정적으로 작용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. 이런 기술을 갖췄다는 건 이 말은 곧 다른 질환이나 다른 제형으로도 확장이 가능하다는 거죠. 그래서 안과 치료제에서 끝나지 않고 경구형 GLP-1, 인슐린, 장기 지속형 제제로까지 얼마든지 확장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지금은 안과에서만 쓰이고 있는데 무대는 훨씬 더 넓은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구조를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실적과 기술이 동시에 작동하기 때문인데요. 먼저 비젠프리는 삼천당제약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공급하는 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급여 시장, 기존의 영업망, 또 가격 경쟁력까지 고려를 했을 때 이 매출은 쉽게 꺼질 성격이 아닙니다. 게다가 두 번째로 이 안정적인 실적이 S-PASS 기반의 차세대 파이프라인을 밀어주고 있어요. 즉 지금의 삼천당제약은 기술은 있는데 돈이 없다 또 아니고 돈은 있는데 다음이 없다 또 아닌 둘이 동시에 같이 돌아가는 구조에 들어와 있습니다. 네, 이런 좋은 흐름 위에서 안과 포트폴리오 확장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타로스트 점안액 3상과 타플로탄 S 특허 이슈 정리, 그리고 기존의 브랜드 확장까지 안과 영역 자체가 하나의 생태계로 커지고 있는 구조입니다. 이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기업의 평가는 단기 실적이 아닌 이제 지속성과 확장성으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. 글로벌 제약사들이 주목하는 방향도 분명합니다. 경구 GLP-1과 인슐린, 장기 지속형 제제, 그리고 삼천당제약의 플랫폼은 보조 기술이 아닌 이제 대체 가능한 옵션이다라고 시장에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. 이런 기술은요, 시장 기대보다 더 큰 규모의 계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이 부분은 아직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네, 정리해 보겠습니다. 삼천당제약은 지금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 속에서 플랫폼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 안정적인 실적 구조까지 갖춰진 이 한 지점에서 세 가지 축이 겹치고 있는 기업입니다. 때문에 차트가 잠시 숨고르긴 할 수 있어도 구조 자체가 쉽게 꺾이긴 어렵다는 말씀을 전 드리고 싶어요. 네, 지금 구간은 기업 가치가 다시 정의되는 초입 구간에 가깝습니다. 단기 뉴스로 이 투자 방향을 판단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앞으로의 흐름 체크해 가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정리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삼천당제약의 앞으로 나올 변화들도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강예슬 전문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